우리 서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지난 육 개월 동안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듯이 또 남은 이 한 해의 육 개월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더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를 잠시 멈추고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야곱의 이야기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람이죠. 야곱은 이삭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삭이 오랫동안 아이를 가지지 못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셨죠. 두 아들을 주셨는데 그 두 아들이 공교롭게도 쌍둥이였습니다. 쌍둥이여서 두 아이가 태중에 있을 때에 한 아이가 먼저 태어나고 나중에 태어난 아이가 그 먼저 태어난 아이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처음 태어난 아이는 얼굴이 붉어서 에서라고 하였고, 그리고 뒤에 태어난 아이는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야곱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입장에서 볼 때에 좀 억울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시차가 거의 나지 않은 상태로 태어났는데 자신의 형인 에서는 자기하고 거의 동한, 동시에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자권을 획득하고 모든 아버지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고, 자신은 잊혀진 존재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언제나 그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장자권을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라나고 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형인 에서가 사냥터에서 돌아왔을 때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 자신이 끓이고 있었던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의 명분을 사기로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는 애교로 봐줄 수 있는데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죠. 바로 아버지 이삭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여기고 아들들에게 축복을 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때에 어머니와 이 야곱이 공모하여서 아버지를 속이고 그리고 형을 이렇게 따돌리고 아버지가 내리는 창작, 장자권을 가로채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가로채고 나서 이 야곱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지게 되죠. 풍족하고 풍요로운 가정 가운데 살던 이 야곱이라는 인물이 이제는 자신의 목숨을 위하여서 먼 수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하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바로 그렇게 도망가던 야곱에게 벌어진 이야기입니다. 성경을요, 어떤 사람들은 문학작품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현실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기적적인 사건들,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다른 의미에서 문학작품 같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마치 인생사가 그대로 녹아져 있고 담겨져 있는 것처럼 하는 이야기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야곱의 이야기도 마치 우리의 인생을 거기에다 그대로 투영시켜 놓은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점에서 그러한가? 그리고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면 좋겠습니다. 야곱은 그동안 아버지 이삭의 집에서 풍요롭고 또 그렇고 큰 걱정 없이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어떤 사람입니까? 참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가면서 우물을 파고 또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솟아나왔고, 그리고 그 땅의 주민들이 이삭을 방해하면 이삭은 옮겨가서 우물을 파면 또 거기에서 또 물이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양식을 심고 곡식을 심으면 백 배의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축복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기에 그 사람의 가정에서 나고 자란 야곱 역시 풍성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장자권에 대한 욕심을 부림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지 오늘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이전에 야곱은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장막에서 편안한 잠자리에서 잠을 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은 어떻게 되고 있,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먼 하란이라는 곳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하란이라는 곳에 가서 삼촌인 라반을 찾아야 합니다. 그 라반을 찾아서 어떤 삶을, 어떤 삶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지 야곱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거, 그곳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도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밤이 되었을 때에 그는 들어가서 잠잘 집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돌 하나를 가져다가 길에서 유숙을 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된 겁니까? 노숙자가 된 거죠. 노숙자가 된 거예요. 그동안에 그렇게 풍요롭게 삶을 살았던 이 야곱의, 야곱의 인생이 한순간에 노숙자의 인생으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에서 잠을 자면요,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들짐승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강도에게 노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천만한 상황 가운데 이 야곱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기댈 데도 없고 들어갈 집도 없어서 그곳 가운데에서 그냥 잠을 자야만 했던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이렇게 야곱이 한순간에 노숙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까? 다른 데 이유가 있는 게 아니죠. 자신이 자신의 몫이 아니었던 장자권을 탐내고 그 탐냄으로 말미암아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형의 분노를 샀기 때문에 결국에 그는 노숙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야곱이 애매한 고난을 당했다거나 아니면 야곱이 의인인데 형이 자기를 박해해서 도망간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에 노숙자 신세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과 정확하게 일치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멀리 보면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이 바로 이런 일들이 아니던가요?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해서 에덴 동산으로부터 분리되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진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그 사탄의 꼬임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그 자체보다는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 아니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그의 욕망과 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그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풍요로운 그 동산에서 쫓겨나서 이제는 저주받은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인생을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해도 그 노력한 대가만큼의 보상을 받지 못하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땀을 흘리고 피땀을 흘려야 됐습니다. 여인은 해산하는 수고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살아가면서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말미암아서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심지어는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러한 인생으로 바뀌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이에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아도, 우리가 사는 세상을 들여다보아도 이 야곱이 경험했던 이 돌베개를, 돌베개를 자고 있는 인생과 같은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심과 욕망, 그릇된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왜곡되어지고 틀어지기도 합니다. 다른 누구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의 욕망과 나의 이기심 때문에 나의 삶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만 있으면 다행이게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이기심과 수많은 사람들의 교만과 수많은 사람들의 타락한 본성으로 말미암아서 삶이 무너지고 왜곡되어져서 그 왜곡된 결과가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는 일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지만 삶이 가지고 있는 부조리와 삶이 가지고 있는 불공평성 때문에, 불공평성 때문에 그리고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의 삶이 너무나 쉽게 무너질 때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피곤하고 지친데 그 피곤하고 지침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제독 철학자인 한병철 박사가 몇 해 전에 피로사회라는 책을 썼어요. 너무나 수도, 너무나 많은 변, 변화와 너무나 많은 욕망과 너무나 많은 이익들이 충돌함으로 말미암아 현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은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잠을 자지만 그 잠을 자는 그 시간에도 그 잠을 자기 위해서 또 다른 무엇인가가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마치 편안한 베개가 아니라 야곱이 들에서 돌 하나를 쥐어다가 그 불편하고 딱딱한 돌을 베고 자는 것 같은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루어지고 있더라는 것이죠. 크고 작은 근심과 앞날에 대한 두려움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를 잠 못 들게 합니다. 잠 못 들게 할 뿐만 아니라 잠을 자도 제대로 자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한 것들을 잊기 위해서 끊임없이 재미와 또 쾌락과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다 끝나고 나면 여전히 찾아오는 공허함과 불편함과 그 삶에 대한 막막함이 우리의 삶을 다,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더라는 것이죠. 야곱이 나고 내가 야곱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들 한복판에서 돌을 베고 누워서 잠을 청하는 야곱의 모습을 상상해 보게 됩니다. 한낮에는 장렬하는 햇빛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뜨거웠는데 밤이 되니까 점점 날이 차가워지기 시작합니다. 잠을 자려고 이리저리 뒤져보지만 잠을 자기가 벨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돌 하나를 가져다가 그 돌을 놓고 잠을 청합니다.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싸늘해집니다. 그러니 잔뜩 어깨가 움츠러들고 두 무릎을 굽어서 몸을 최대한 굽혀서 한쪽으로 몰아 누워서 잠을 자는 그러한 야곱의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고 참 측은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야곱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다면 우리는 참 암담한 심정으로 돌아갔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그 차가운 기운 속에 어찌어찌 겨우겨우 잠이 들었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꿈에서 나타나십니다. 그 꿈을 보니까 꿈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자신이 지금 누워서 잠자고 있는 자리로부터 시작하여서 하늘까지 사닥다리가 놔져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것을 사닥다리라고 표현하지 않고 층계라고 표현했더라고요. 계단이죠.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잠자고 있는 그 들판, 그 야곱이 잠자고 있는 그 차가운 그 바닥, 야곱이 그 베고 있는 그 돌베개가 있는 바로 그 지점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까지 층계가 놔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 끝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상상하다가 울컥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야곱이 있는 자리가 얼마나 비난한 자리입니까? 야곱이 있는 자리가 편안한 궁정과 같은 정, 그런 자신의 장막이 아닙니다. 그냥 자신의 형과 자신의 형의 그 칼날을 피해서 도망가는 그 도망가는 자리입니다. 사람들에게 함부로 들어가서 내가 야곱인데 저를 좀 유숙시키, 저를 좀 자게 해주십시오라고 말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들판 한복판에서 잠자려고 누워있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통로를 여시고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하나님께서 내려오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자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천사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그곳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이고 그곳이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곳이라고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였다라는 것으로만 이야기가 끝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끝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는 이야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밝히신 후에 하나님께서 야곱이라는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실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사방팔방으로 흩어지게 할 것이다. 너로 하여금 복에 복을 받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일이 이루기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들판, 이름도 없는 루스라는 땅과 같은, 그리고 정말로 아무도 자기를 찾아주지 않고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차갑고 외로운 장소, 그 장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좋은 뜻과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이루기까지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됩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가늠하기도 어렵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가 많아지기도 하고 잠을 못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것처럼 지금 우리를 찾아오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야곱의 지난 인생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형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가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연결된 사닥다리를 놓으시고 그곳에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일을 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일을 경험한 야곱의 고백이 참 중요합니다. 야곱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멘. 십육 절 말씀이 참 은혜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 여기가 어디입니까? 바로 루스라는 곳입니다. 아무도 기댈 곳이 없는, 기댈 사람이 없는 곳입니다. 돌베개로 자신의 머리에 베고 잠이 들어야 하는 곳입니다. 하늘 이불 삼아야 되는 곳입니다. 차갑고 스산한 공기가 자신의 몸을 감싸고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자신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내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알지 못하는 곳입니다. 막막한 곳이고 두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야곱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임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환경과 상황을 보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루스가 벧엘이 돼버리는 거예요. 루스의 뜻이 뭔지 중요하지 않아요. 루스의, 루스가 원래 어떤 곳이고 루스가 어, 원래 어떤 곳이었고 루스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루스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벧엘이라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보든, 아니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평가하든지 간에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을 주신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벧엘이 될 수 있음을 믿고 고백하면서 확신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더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